심리학의 즐거움이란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루는 미국의 유명한 작가인 마크 트웨인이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목사님에 대한 존경과 지지의 표현으로 다른 사람보다 두 배 이상의 헌금을 하겠다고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의 설교가 사십 분이 넘도록 끝날 기미가 안 보이는 겁니다. 이제 마크 트웨인이 조금씩 마음이 상하기 시작합니다. 삼십 분이 흘렀습니다. 그는 이제 아주 적은 돈만 헌금하기로 마음을 고쳐먹습니다. 다시 십 분이 흘렀습니다. 화가 머리 끝까지 난 마크 트웨인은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단 일 센트도 내지 않겠어. 목사님은 그 후로도 한참이 지난 후에야 겨우 설교를 마쳤습니다. 드디어 헌금 시간이 되었습니다. 헌금함이 다가오자 마크 트웨인은 헌금함에서 이 달러를 훔쳤다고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삶을 망치는 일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오늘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시험에 들지 않도록 설교가 삼십 분은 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이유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은혜 받은 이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들이 우리를 때로는 시험에 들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승리 이유가 중요합니다. 혹 여러분 가운데 자그마한 승리를 했다면, 성공을 했다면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승리 이후에 우리 안에 생겨나는 것들 때문에 우리를 어리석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난 이후에 이제 승리의 감정, 성공의 감정을 가지고 아이성 전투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이성은 정말 작은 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아이성을 정탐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쉽게 말하면 아이성이 별거 아니니까, 작은 성이니까 이스라엘 군대 다 가지 말고 그렇게 수고하지 말고 그냥 이삼천 명만 올라가서 전투에도 싸워도 충분히 이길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그러자 여호수아가 그들의 말대로 합니다. 삼천 명만 보내서 아이성 전투에 참여하게 하는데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이스라엘 군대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서른여섯 명의 전사자를 내고 간신히 도망쳐 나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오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칠 장 바로 앞에 육 장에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마지막 절에 여호수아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니까 그 가나안 땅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그런데 한 장을 떠 넘기고 이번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서 물같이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큰 승리를 경험했는데 그 이후에 승리를 지켜내지 못하고 오히려 그 승리 이후의 승리 때문에 시험에 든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왜 시험 이후가 위험하냐면 조그마한 성공 혹은 큰 성공을 잘 되는 일들을 경험한 이후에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는 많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위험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에게 기쁜 일, 행복한 일, 성공할 만한 일, 칭찬받을 만한 일, 그 이후에 여러분에게 찾아올 수 있는 시험, 여러분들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 있는 시험, 그 시험이 무언지 오늘 저는 나누고자 합니다. 승리 이후에 찾아오는 첫 번째 시험은 무엇이었냐면 탐욕입니다. 그리고 그 탐욕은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한 첫 번째 원인이 뭐라고 기록하냐면 탐욕 때문이라는 거예요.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육 장에서 여리고성을 입성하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육 장 십팔 절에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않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자, 여기서 바친 물건이라는 이 히브리어가 뭐냐면 헤렘이에요. 헤렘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것입니다. 그래서 진멸해야 하는데 아간이 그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에 손을 댄 겁니다. 자, 그러면 아간이 물건을 탐욕이, 마음이 탐욕이 들어서 그 물건을 숨긴 행위는 그냥 어떤 물건을 숨겼다, 훔쳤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탐한 사건이고요. 하나님의 것을 가로챈 사건이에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자기가 가져버린 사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영광을 가로챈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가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이거의 출발이 뭐라고요? 탐욕이에요. 탐욕. 우리가 성공한 이후에 우리 안에 찾아올 수 있는 감정은 탐욕이에요. 더 잘 되기 위해서, 더 빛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조금이라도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일들을 경험한 다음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마음, 그게 탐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탐욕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극히 자기중심적이라는 약점을 가지고 있는 존재들이에요. 이런 자기중심적인 우리들은 탐욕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오늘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노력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져갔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숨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노력한 물건이 엄청난 것들이라고 말하기에는 딱 세 가지죠. 그런데 왜 이것들을 숨겼다고요? 탐내요. 탐욕 때문에.
그런데 오늘 이 칠 장 이십일 절을 잘 보십시오. 아간이 죄를 짓는 과정을 오늘 본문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내가 보고예요. 보고. 보고라는 이 히브리어가 라하인데 이것은 눈으로 보는 행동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어 성경에서는 이 보고라는 이 라하라는 단어가 문장의 시작에 있어서 아간이 어떤 경로로 범죄했는지를 보여주는 건데, 먼저는 여리고성에 있는 물건들을 바라보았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탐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오십 세겔의 금덩이, 이게 보였는데 중요한 건 그걸 봄으로 탐욕이 생겼는데 한 가지 보이지 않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탐욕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명령은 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보지 못하게 하고 그걸 보고 마음에 탐욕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력이 사라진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탐욕, 우리 모두에게 찾아올 수 있는 탐욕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 내가 갖도록, 내가 누리도록 하는 판단력을 흐리게 만드는 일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그거예요. 성공했습니까? 칭찬받을 만한 일 있습니까? 우리 안에 탐욕이 들어오지 않도록 점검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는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게르트루트 힐러라는 사람은 탐욕이라는 책에서 탐욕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탐욕이란 탈선한 요구이자 타락한 욕망이다. 탐욕은 정상 궤도에서 벗어난 기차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아간이 죄를 지은 그 바탕에는 탐욕 때문에 그 물건을 보고 마음을 빼앗겨 버려서 그 탐욕에 마음을 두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 속에도 너무 쉽게 찾아오는 게 바로 이 탐욕의 마음이에요. 조금만 우리가 잘해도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그 욕심에 두게 마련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탐욕의 마음을 거스리기 위해서, 물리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항상 우리의 우선, 우선순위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칭찬받을 만한 성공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기쁜 일이 있었습니까? 그것이 성공 이후에 위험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더 큰, 더 중요한 그곳에 우리의 초점을 둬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는 더, 더, 더를 외치다가 탐욕에 빠지기 쉬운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 생각해 보십시오. 아간 한 사람이 죄를 지었어요. 아간 한 사람이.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 보면. 왜 아간 한 사람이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다라고 말할까요? 마치 오늘 지금 이런 것이 아간이 재수가 없어서 시범 케이스로 걸린 것, 그런 의미일까요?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여호수아는 누구든지 진멸 제물을 가지면 이스라엘이 그 일 때문에 진멸할 것이라는 경고를 이미 했습니다. 이미 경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범죄하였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였다라고 하는데 이 범죄하였으니라는 단어가 말인데 이것은 의무에 대한 불성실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지휘 아래 거룩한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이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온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해야 됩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가운데 영적 전쟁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영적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휘에 맞춰서 나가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자, 그러지 않으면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아간이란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 전체가 죄를 지었던 것처럼 한 사람 때문에 공동체가 죄를 범하는 그런 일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모두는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간 삶의 자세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승리 이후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험이 뭐냐면, 뭐냐면 교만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은 우리의 시각을 흐리게 합니다. 자, 여러분, 정탐꾼의 보고를 들은 보고가 이렇습니다. 삼 절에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이, 삼천 명만 올라가게 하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 삼천 명만 올라가는 것 바로 어떤 의미입니까? 그래, 그들은 이, 삼천 명만 올라가도 이길 수 있어. 이게 어떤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들이 작기 때문에 작은 수를 보내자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 어떤 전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움직이는 전쟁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벌써 평가했어요. 쟤들 작으니까 우리가 이, 삼천 명만 올라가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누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 전쟁은 이스라엘의 능력으로 이기는 전쟁이 아니에요. 그들의 실력으로 이기는 전쟁이 아니었어요. 여리고성을 보세요. 이스라엘에게 어떤 실력이 있어서 이겼어요? 아니에요. 그들은 온전하게 하나님의 지휘에 따라 움직여야 되는 건데 벌써 여리고성이라는 큰 성을 무너뜨리니까 교만이 찾아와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이 판단해요. 시각이 이미 흩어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교만하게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가 이, 그들이 교만하게 되었고 왜 그들이 판단이 틀렸다라고 볼 수 있냐면 육 장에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는요, 성경을 읽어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이 등장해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나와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행했고 계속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칠 장을 딱 피고 아이성 전투에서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고 여호수아도 기도했다라는 이야기가 없어요. 정탐꾼의 보고는 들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그냥 나간 거예요. 벌써 어떤 게 들어왔습니까? 승리 이후에 그들 마음속에 교만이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저 정도는 내가 해도 이길 수 있다. 이 마음이 들어오니까 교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신명기 팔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잘 보세요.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내가 잘 되는 거예요. 물질이 많아지는 거예요. 일이 잘 풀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될 때 어떻게 되기 쉽다고요? 내 마음이 교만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내가 내 힘으로 이 풍부를 이루었다 하는 그 순간 교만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망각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내가 수고하여 번성해졌다, 내 소유가 풍부해졌다, 이렇게 생각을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게 이거예요. 이민생활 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을 가르치면서 여기까지 온 게 그래도 우리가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해서 지금 이 정도로 잘 되었다 라고 한다면 지금 신명기 팔 장 이 말씀에 걸려 있는 거예요. 지금 이놈 위험 신호예요. 교만이라는 위험 신호가 찾아온 거예요. 내가 여기까지 왔다라고 하는 순간, 그래서 풍부하게 되었다라는 순간, 우리는 바로 교만하기 쉬운 존재임을 다시 한번 자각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뭐가 필요합니까? 교만해지지 않기 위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하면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이고 부족한 존재인데 그 은혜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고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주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로 하여금 이 교만을 이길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 교만이라는 것은 방심하는 순간 바로 찾아오는 거예요. 큰 성공을 이루어야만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속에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찾아오는 게 교만이에요. 제가 저를 보니까요, 하나님이 자주 언급되지 않는 순간 나도 모르게 교만은 이미 와 있어요. 내 마음속에 이미 와 있어요. 내가 교만하고 싶어서 이 정도면 내가 교만 좀 이렇게 괜찮겠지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고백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자주자주 고백되지 않고 날마다 매 순간 고백되지 않으면 금방 찾아오는 게, 나도 모르게 찾아오는 게 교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교만이란 단어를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성공 이후에 우리에게 너무 쉽게 찾아와요. 아니, 여기 모든 계신 우리 모두는 이 교만이란 것 때문에 넘어진 적도 너무 많았고요. 교만이란 것 때문에 지금도 때로는 많이 힘들어하고 많이 어려워하는 일들이 닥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교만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까, 가바흐, 훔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대개 이 단어를 어떨 때 쓰냐, 쓰니까 보니까 이런 때예요.
우쭐대다, 자기를 높이다. 이게 교만이란 단어의 의미예요. 내가 우쭐대는 순간 그건 이미 교만이 들어온 거예요. 헬라어에서도 퓨, 튜포, 퓨시오라는 단어가 동일하게 우쭐대다, 자랑스럽게 여기다 라는 뜻인데 이걸 교만이라는 말로도 사용해요. 그래서 교만은 뭐예요? 자기 과시예요. 자기 과시. 나를 과시하는 그 시간이 바로 이미 우리 가운데 교만이라는 위험 신호가 들어온 겁니다. 과거에 미국에서 이런 설문조사를 했어요. 천국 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누가 천국 갈 것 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응답자의 칠십구 퍼센트가 마더 테레사를 꼽았습니다. 뭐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칠십구 퍼센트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이면 천국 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꼽았어요. 이 위가 누구냐면 마이클 조던이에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이거 교회 안 다닌 사람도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삼 위가 어, 다이애나 왕세자비였어요. 이렇게 순이었는데, 근데 일 위는요, 테레사가 아니었어요. 무려 팔십칠 퍼센트가 응답했는데 진짜 일 등은 자기 자신이었어요. 누가 천국 갈 것 같습니까? 팔십칠 퍼센트가 저요, 저. 자기라고 대답했어요. 이 설문조사가 보여주는 건 뭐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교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교만의 뿌리, 자기 중심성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쉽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간도요, 요단강을 건널 때 일어난 기적을 경험했어요. 아간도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그 기적을 경험했어요. 그런데도 아간은 하나님께서 손을 댔어요. 그리고 아간은 누가 죄를 지었는지 제비를 뽑아서 계속 조여와요. 제비를 뽑아서 자신을 향해 계속해서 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회개하지 않고 조용히 있어요. 어떻게 보면 아간은 기적도 경험했고 아간은 자신이 뽑힐 것이라는 것을 이미 예측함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고 잠잠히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이 아간보다 더 큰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대속해 주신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오늘 우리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우리에도, 우리 안에도 뭐예요? 탐욕의 마음들이, 교만의 마음들이 너무 쉽게 찾아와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적을 경험했습니까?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했습니까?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의 형통, 그래도 잘 되고 있는 평안함들이 있습니까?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왜요? 우리도 모르게 위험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어떤 작은 승리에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어떤 일에도, 그 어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이 큰 고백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는 큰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승리 혹은 평안이 찾아올 때 정말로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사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탐심을 못 박는 게 그리스도인 삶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높은 데 내 마음을 두지 말고 지혜 있는 척 하지 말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삶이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탐욕과 교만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탐욕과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잘 인도하고 권면할 수 있는 믿음의 부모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가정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복된 일들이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